향동섹션오피스 이 탄 대림 스타비즈를 소개합니다. 대림이 시공하는 섹션 오피스라 더 기대가 많았죠? 대기업의 네임밸류는 정말 대단합니다. 스타비즈는 대림이 세 개 동, 효성이 두 개 동을 시공해서 일 차, 이 차로 구분되죠. 향동지구역 예정지 바로 앞이라 그야말로 역세권 오피스. 지하철 출구로 가장 적합한 향동지구 최중심지에 위치해 있는데요. 향동지구 내 유일한 공개공지를 공적 용도인 지하철 출구로 사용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. 망월산과 마주하는 큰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성도 굿! 아파트, 상가주택, 그리고 근린상가와 어우러져 있어서 다양한 수요층의 흐름이 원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스타비즈는 내년 삼, 사월에 일 차분 준공을 앞두고 있어요. 약 구백오십 개 실의 섹션과 이백삼십팔 개 실의 근린상가로 이루어진 스타비즈 일 차. 상암 디엠씨 인프라의 혜택과 그리고 창릉 신도시의 미래 가치를 선점할 수 있는 매우 매력적인 섹션 오피스입니다. 미리 분양을 받지 못하신 분들과 그리고 분양 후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의 문의 전화가 많은데요. 바로 계약으로 이어지는 상황은 많지 않지만 지속적이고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섹션임에는 틀림없네요. 준공이 내년 초이지만 임대를 요청하신 물건들은 벌써 광고를 하고 있어요. 올 팔월부터 섹션의 바람이 몰아칠 향동지구. 향동써니와 미리미리 의논하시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. 자, 또 다른 섹션 오피스 삼 탄으로 찾아뵐게요. 무조건 행복하세요.